네, 안녕하십니까. 카메라산책 끼발놈.
어포토입니다.
오늘은 여기 뒤에 보시면 뭐야, 말이 있네요. 여기는
과천입니까?
좀 용돈이 생겨가지고 오늘 말밥주로 한번 여기 와봤는데 는 뻥이고, 여기는 서울숲이에요.
서울 포레스트.
네, 봄이잖아요. 그래서 봄맞이 해서 이렇게 옷차림도 약간 좀 봄 느낌, 벚꽃 느낌, cherry blossom. 오늘은 또 필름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서울숲에 보면은 좀 푸르딩딩한 이제 그런 그림들이 좀 나올 것 같아서 필름으로 담아 보려고 합니다. 네, 본격적으로 한번 움직여 볼까요?
Let's go!
날씨가 좋으니까 밖으로 나돌아다니기가 참 좋은데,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좀 해야 되니까 좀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네, 여기도 거리를 두겠습니다. 이렇게 사회적 거리를 두고 있는데, 네. 오늘의 우리 어포토님 세팅은
니콘 F6 그리고 이제 보이그랜더 40mm입니다.
띠용 F6. 오케이. 필름이 지금 로딩이 되어 있죠.
지금 한 네 컷 정도 남았을 거예요. 4컷, 5컷.
필름 뭐 어김없이 후지 컬러 C200을 가져오셨네요. 저는 새로운 필카를 가져왔어요. 제가 여자친구한테 선물을 해줬던 건데 오늘 요즘에 분위기가 딱 맞는 봄의 기운을 그대로 전수받은 코니카 팝입니다. 팝. 빠밤. 이렇게 생겼는데 거의 뭐 토이 카메라 같죠. 네, 귀여운 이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
거기 뒷면도 좀 보여주세요.
뒷면에도 이렇게, 네, 이제 필름 이제 넣어야 돼요. 필름은 내가 좋아하는 코닥 골드 200 필름 이제 넣어보겠습니다. 먼저 이 카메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얘는 그냥 일반적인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point and shoot 카메라인데 그냥 보고 찍으면 되는 거예요. 네.
약간 일회용 카메라랑 비슷하네요.
그러면요. 그리고 별다른 세팅을 할 필요가 없는 게 셔터 스피드는 125에 고정으로 되어 있고 조리개도 마찬가지로 F4, 그렇게 밝지는 않지만 F4짜리의 조리개를 탑재한 렌즈, 헥사논 렌즈, 코니카에서 제조하는 헥사논 렌즈가 결과물이 상당히 좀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일회용 카메라, 토이 카메라처럼 생겼지만 렌즈는 그래도 헥사논이라는 걸 달고 있어서 오늘 결과물이 참 기대가 됩니다. 일단 앞쪽에 여기 400, ISO 400부터 200, 100까지 세팅을 할 수 있고, 지금 200으로 세팅을 해놓고 200짜리 필름을 쓸 거니까 필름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뒤에다가 캡을 열고, 희한하게 보면은 또 벚꽃 느낌, 사쿠라라고 되어 있어. 사쿠라 and 코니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별로 쓸모없는 얘기지만 이렇게 해서 넣고 한 두 번 정도 감아줘요.
네, 그 다음에 얘를 닫아주면 끝. 그리고 얘는 조리개 4짜리인데다가 최소 거리가, 권장하는 거리가 1.5m 정도를 권장. 그래서 거리가 가까우면 초점이 나가, 고정 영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같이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할 때 딱 거리를 두면서 찍을 수 있는 <laughs> 오늘 요즘 시국에 딱 걸맞는 카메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한 번 더 찍어 볼게요. 플래시를 버튼을 하면 팝업이 돼서, 네, 플래시 팝업이 돼가지고 그러면 삥, 그렇지.
촉. 아, 그래서 팝 아닐까요?
한장 해서,
광량이 생각보다 좀 센데요?
네, 오케이, 준비됐어. 가자. 모델이 있으면 좋겠지만 이렇게 한번 찍어 볼까요? 지금 그거 보이그랜더는 40mm지?
네.
이거는 36mm입니다. 얼추 거의 35mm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40mm보다는 조금 더 넓게 보이는 장점. 네.
이렇게 마스크 끼고 이렇게 벚꽃 보러 오니까 약간 일본에 온 것 같은 느낌이네요.
はいはい수아상 고멘나사이 기모찌. 아, 네.
그 여자친구랑도 2m 간격 두고 데이트 하시나요?
그럴리가. 2cm 기모찌.
형, 여기 한번 서볼래요?
오케이. 저 카메라는 일단 디자인 자체가 되게 귀엽고 깜찍해서 이렇게 소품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저거는 참고로 한 이베이에서 한 90불? 네, 한국 돈 거의 10만원 정도면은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이고, 그루밍 하고 있네요. 자, 고양이 한번. 얘가 뭐 폼을 안 해. 응? 개인데 개? 여기 진짜 벚꽃 맛집이 됐네. 야, 여기 사슴이 있네요.
형 저기 부서진데 왼쪽에 있잖아요.
여기.
거기 한번 서봐요.
네, 저는 촬영을 끝났습니다. 한 롤 36판 다 찍었고요. 네, 이제 필름을 빼볼 텐데 이 카메라 필름 빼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밑에 보시면 다이얼 락이 있어요. 얘를 먼저 눌러줘야 돼요. 얘를 눌러서 딸깍 해서 안에 톱니바퀴가 이렇게 걸려 있는데 그걸 해제를 해줘야 필름이 이렇게 감겨. 안 그러면 힘줘서 막 하면 필름이 찢어지거나 심한 기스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눌러주고 그 다음에 winding 레버를 올려서 여기 보면은 R이라고, rewind, 이 화살표 방향대로 반시계 방향이네요. 감아 볼게요. 이렇게 쭉 감으면 어느 순간 툭 하면서
장력이 없는 구간이 생깁니다.
지금 여기 다이얼 이게 또 같이 돌아가거든. 나사가 버튼이 제대로 감기고 있다라는 거죠.
방금 소리 났죠?
네, 털컥 하면서 장력이 없어졌어요. 그러면 얘를 다시 넣어주고 필름을 빼볼게요. 차하, 이렇게 36판 이제 이거를 또 저희가 자주 가는 스캔샵이 있죠. 네.
검은 방.
네. 다크룸 가서 네, 이거 스캔 해가지고 결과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무거운 장비 없이 이렇게 콤팩트한 카메라를 그냥 주머니에 딱 들고 있다가
네, 찍고 싶을 때 꺼내서 찍고.
그냥 이렇게 넣고 있다가 표시도 안 나. 뭐 싹 꺼내가지고 이렇게 한 방 한 방 이렇게 찍다 보니까 순식간에 한 롤을 다 찍었네요. 네. 오늘은 되게 라이트하게, 예, 진짜 산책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공원을 산책하면서 카메라 산책을 해봤습니다. 뭐 소감이 어떻습니까?
이게 또 맨날 뭐 집에서만 있다가 나오니까 또 좀 좋네요.
네.
이게 또 비타민 D도 이제 좀, 광합성하고 그러면서.
그렇지, 광합성 해야지. 네. 선크림 발랐어요?
안 발랐습니다.
전 발랐습니다.
네.
선크림 발라야지. 네.
아무튼 빨리 이게 좀 사태가 좀 빨리 진정돼서 좀 마음 놓고 좀 다닐 수 있는 좀, 네, 그런 시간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지? 네. 네, 다들 건강 챙기시고, 네, 지금까지 카메라 산책 끼발놈.
네. 어포토였습니다.
네, 다음에 만나요.